이백십팔 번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마름모 에이비씨디가 있다. 두 점 에이씨의 좌표가 각각 이것들이고 두 점 비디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, 직선 L의 방정식이 이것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직선 L의 방정식을 찾으면 에이비를 찾을 수 있겠죠. 지금 마름모의 성질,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이등분한다에 주목합시다. 자, 수직이등분한다. 그러면 이 점은 중점이 돼야 되니까 M을 한다면 오와 일의 중점 삼, 일과 삼의 중점 이가 되겠죠. 그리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돼야 됩니다. 수직으로 만나니까요. 그럼 에이씨의 기울기를 찾으면 사 감소할 때 이 증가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그럼 내가 찾고자 하는 직선 L의 기울기는 이가 돼야겠죠. 지나는 점과 기울기 나왔습니다. Y 빼기 지나는 점의 Y좌표 기울기에 X 빼기 지나는 점의 X좌표 이 식을 정리하면 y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 돼서요. 영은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그럼 비교해보면 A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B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니까요. 에이비의 곱은 사, 정답은 사입니다.